우리 오후에 함께 볼 말씀은 시편 오십칠 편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시편 오십칠 편 십일 절의 말씀. 우리 다 찾으셨으면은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다윗의 고백입니다. 멋있죠? 누구의 영광이요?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는 것. 그것이 우리 구원받은 주의 백성들의 공통된 중심이겠죠. 음, 제가 방금 전에 아, 오후 예배 때도 이걸 칠판하지 말까라는 <laughs> 생각을 잠시 해봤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번거로워서. 그래서 원래는 그래도 오후 예배가 우리 중고대청 예배이기 때문에 보통 중고대청 예배는 판서를 하거든요. 그래서 하는 건데 한번 기도해보면서 인도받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clears throat> 이 시편 오십칠 편 말씀은 어떤 상황이냐면요, 다윗이 골리앗을 무너뜨리고, 그쵸? 골리앗을 죽이고 이제 <clears throat> 갈수록 갈수록 <clears throat> 다윗의 인기가 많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네? 가지러 갔어요. 자, <laughs> 자, 그 다윗의 인기는 갈수록 많아지고, 그렇죠? 누구보다요? 사울 왕보다. 그러니까 사울 왕이 자신의 그 사위임에도 죽이려고 이제 쫓아다니죠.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사울 왕을 피해서 동굴에 숨어 있는 것입니다. 그렇죠? 감사합니다. <laughs> 동굴 속에 숨어 있는데요. 사실은 다윗 입장에서는 억울하죠. 그렇죠? 왜냐면은 다윗이 잘못한 거는 하나도 없거든요.
여러분, 이 억울함이라는 감정이 어떤 건지 여러분 한 번씩은 다 겪어보셨을 거예요. 그렇죠? 여러 번. 내가 잘못이 없는데, 그렇죠? 억울하잖아요. 지금 죽이겠다고 쫓아다니는데. 그럼 보통은요, 억울하면 하는 게 있습니다. 뭐냐면은 원망을 합니다. 원망. 그렇죠? 원망을 합니다. 그리고 또 어떤 사람들은 상처를 받기도 하고요. 그것 때문에. 또 그로 인해서 남을 탓하기도 하고, 나중에는 이것이 어디까지 가냐? 완전히 분노로 바뀌게 되어지죠. 근데 신기한 건 이 다윗은요, 분명히 여기 이럴 수 있는데 여기로 가지 않았어요. 어디로 갔냐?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구했습니다. 다윗은 이런 상황 속에 늘 하나님의 은혜를 구했어요. 다윗의 그 중심의 신앙을 보면요, 뭐가 있냐? 바로 우리가 지금 출애굽기를 보는데 하나님이 계속 말씀하시는 게 뭐예요? 모세와 아론을 통해서 내가 여호와임을 너에게 알게 하겠다. 내가 참 하나님임을 알게 하겠다. 바로 다윗의 중심의 신앙에 무엇이냐? 바로 여호와 신앙이 있었어요. 이 여호와 신앙은 뭔데요? 늘 그래서 무엇을 고백하냐면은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요, 그리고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신실한 하나님이심을 고백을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은혜를, 은혜를 입은 이 다윗의 특징이 뭐냐? 마무리는 항상 뭐로 끝나요? 감사와 찬송으로 끝난다는 것이죠. 은혜 받기 위해서 찬송하는 게 아니라, 그렇죠? 찬송할 수밖에 없는 그 축복이 삶을 통해서, 그 신앙을 통해서 그대로 묻어나는 그 축복을 누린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시편 오십칠 편을 다 읽어보지는 않았지만은 이 오십칠 편에 담긴 말씀이 무엇입니까? 바로 지존하신 하나님이시죠. 지존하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데요? 다윗의 고백이에요. 이 절에 보니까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어, 이거는 내 중심의 신앙 아닌가요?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아니, 하나님을 위해서 모든 것을 이루시지 무슨 나를 위해서 모든 것을 이루십니까? 왜 그러냐? 내가 이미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그렇죠? 이미 그 축복을 받은 자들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서 이 모든 것을 이루신다는 것이죠. 결국은 나를 위함은 우리, 아, 우리 안에 주인으로 계신 그 하나님을 위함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모든 것을 이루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면서 이 지존하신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신다고 고백을 하고 있어요? 삼 절로 오 절에 보니까 인자와 진리를 보내시리로다. 인자와 진리는 하나님의 속성이잖아요. 그렇죠? 하나님이 뭐다? 친히 역사하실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세 번째로 뭡니까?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오 절에 보니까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나타내기를 원하나이다 고백을 하고 있죠. 하늘 위에 주님이 높이 들리시며 하면 뭐가 생각나나요? 저는 이게 생각나더라고요. 십자가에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들리신 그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친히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 문제를 위해서 죽으시고, 그렇죠? 부활하심으로 모두 하나님과 단절된 그 관계를 회복시켜 주셨잖아요. 법적으로 의롭게 하셨잖아요. 결국 이 모든 것은 무엇을 말하냐? 하나님께서 친히 역사하셔서 우리를 뭐 해주실 것이다? 구원해 주실 것을 말씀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모든 어려움 가운데 그 어떤 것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우리를 원죄 가운데서도 구원해 주시지만은 우리가 살다 보면은 여러 가지 일들이 우리에게 오잖아요. 다윗과 같이. 그 모든 것 가운데 구원하시는 분은 누구다? 미쁘신 하나님, 지존하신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그것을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은요, 늘 이것을 믿어, 믿고 이 안에서 참 평안을 누릴 수 있죠. 하나님이 친히 역사하시는. 어, 대단하잖아요, 여러분. 여러분이 예를 들면은 여러분 때문에 우리나라 군대가 움직인다. 그래도 든든할 거예요. 뭐 우리나라가 우리가 생각했던 되게 약한 것 같지만 그래도 세계 십 위 안에 있는 드는 군사력을 가지고 있는 나라거든요. 전쟁 중에 비록 있어서 그렇지만은 어쨌든 하나님이 친히 역사하신다. 이것이 정말 믿어지면은요, 끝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두 번째로 뭡니까?
그래서 무엇을 고백하고 있어요? 내 마음이 확정되고 확정되었사오니. 우리 청소년 아이들을 얘기할 때 뭐라고 합니까? 질풍노도의 시기라고 하죠. <laughs> 그렇죠? 감정의 기복도 막 있고 여러 가지 막 정체성의 혼란도 오고 여러 가지 그럴 수 있는 시간표입니다. 왜요? 말 그대로 예전에 목사님 얘기했죠. 완성된 것이 아니라 공사 중이다. <laughs> 그렇죠? 지금 지어져 가는 중이에요. 저 또한 그렇습니다. 이 성화가 단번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은혜 안에서 날마다 새롭게 되어지는 축복을 누리고 있거든요. 우리 후대들도 시간표 따라서 우리가 걸어왔던 길이죠. 그 길을 지금 지나서 자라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정말로 누려야 될 축복이 무엇입니까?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뭡니까? 하나님께서 능하신 오른손으로, 오른팔로 우리를 붙잡으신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붙잡지 않으면은요, 우리는 너무나 흔들릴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라는 거죠. 다윗은 늘 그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늘 다윗은 뭐라고 하냐? 난 대단한 사람이야. 난 완전한 자야. 이렇게 고백하지 않습니다. 뭐냐면은 저는 너무나 연약하고 저는, 저는 너무나 부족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능한 손이 나를 붙잡고 계시기 때문에 나는 오늘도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늘 고백을 하거든요. 그리고 분명히 평안할 수 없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내 영혼이 평안함을 늘 고백을 하죠. 그것이 다윗이 누리는 축복입니다. 왜 그런 고백을 하고 왜 그런 평안함을 말할 수밖에 없을까요? 하나님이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스리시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라고 그랬어요? 오직 영광을 온 땅 위에 계신 그 하나님께 올려드린다. 온 세계 위에 계신 하나님께 올려드린다. 모든 것을 들어서 감사로 찬송한다고 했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이 새벽을 깨우리로다만 잘 안 되죠, 여러분. <laughs> 나머지는 다 되는데, 그렇죠? 하나님이 우리를 이 영적으로 어두운 현장 가운데 우리를 보내셔서 늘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깨어있는 자로, 영적으로 깨어서 늘 기도할 수 있는 자로, 깨어있는 자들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어떤 상황 속에서도 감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찬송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일이 잘 돼서 감사하고 이게 저래서 감사하고 이 정도가 아니라 어떤 상황 속에서도 감사하고 찬송할 수 있는 그 비밀이 어디 있다고요? 영적으로 깨어있는 자들. 그래서 이 다윗의 마음의 소원이 무엇이었습니까? 이런 모든 축복을 내가 받고 보니, 그렇죠? 이 은혜가 나를 둘러싸고 있다는 것이 정말 믿어지니 무엇을 고백할 수밖에 없어요. 오직 이 모든 것을 행하시고 이루시는 그 하나님만이 오직 영광 받기를 바라는 그 중심이 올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요, 어떤 사람들은 그 하나님의 영광을 자신이 가로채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렇죠? 하나님 보일 땐 굉장한 교만이죠. 우리는 늘 이 다윗과 같은 중심을 가지고 결국은 우리의 연약함과 상관없이, 우리의 부족함과 상관없이, 우리의 환경과 상관없이 늘 함께 하시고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뭡니까? 감사로 영광 돌리며 오직 하나님만이 영광 받길 바라는 그 중심으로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뭐예요? 내 마음의 소원은 주의 인자하심이 크고. 여러분, 예전에 성경을 진짜 이 원어를, 원어 주석 같은 걸 꼭 참고하고, 그리고 이제 신대원에 다니면은 이제 히브리어나 헬라어를 대략적으로 배우거든요. 근데 그걸 모르면은 이 한글 성경 번역본만 가지고서 막 하나님이, 예를 들면 오전에 제가 말했듯이 하나님이 뭐 모세를, 아니 바로를 완악하게 하셨다 하니까 야, 완악하게 하시냐, 진짜 악하다 막 이러고 그런 식으로 막 해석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근데요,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면 받을수록, 정말 정확히 하나님을 보면 볼수록 우리가 고백하는 건 뭐예요? 주의 인자하심이 너무나 크다는 거죠. 우리 인간의 그 머리와 인간이 아무리 우리가 사랑과 그리고 우리가 뭐 다른 사람을 수용하고 함께할 수 있는 그 그릇이 크자 할지언정 하나님보다, 하나님과는 비교할 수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뭡니까? 주의 인자하심이 크고 결국은 주의 영광이, 주의 영광이 누구를 통해서? 나를 통해서 온 세계 위에 나타내기를 원하는 그 믿음의 고백을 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벌써 한 해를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진짜 얼마 안 된 것 같습니다. 근데 이천이십삼 년, 이거 이, 이 저는 이천이십삼 년이 아직도 적응이 안 돼요. <laughs> 그쵸 여러분? 예전에 뭐 막 천구백구십구 년도에서 이천 년 넘어갈 때 그 느낌 있잖아요. 그러고 나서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이천이십삼 년이 됐습니다. 그쵸? 근데 이 한 해가 너무나 빨리 지나갔다는 것이죠. 정말 우리가 지나온 이 지나온 날들을 생각하고, 그리고 앞으로 이천이십사 년도를 준비하는 너무나 귀한 십이월 달입니다. 제가 야모임 때도 우리 후대들하고 나눴지만은 마무리를 어떻게 하느냐가 너무나 중요해요. 시작도 중요하지만은 마무리가 정말 중요합니다. 눈 깜빡할 사이에 이천이십삼 년이 확 지나간 것 같은데요. 이것을 어떻게 마무리하느냐 너무나 중요하죠. 무엇으로 마무리해야 되겠습니까? 오직 오늘 아침의 말씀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정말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알고, 결국은 이 모든 것들을 통해서 누구만이 영광받기 원하는, 하나님만이 홀로 영광받기 원하는 우리 개인의 삶, 우리 후대의 삶, 우리 교회 모든 것들이 결국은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그 축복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후대들한테도 얘기를 했어요. 아직 어리지만은 근데도 이 친구들이 공감하더라고요. 일 년 일 년이 빠르지 했더니 공감하더라고요. <laughs> 근데 지금 삼십 대, 사십 대, 뭐 칠십 대도 계신데 <laughs> 여러분 느낄 수 있잖아요. 진짜로 나이가 들수록 더 빨리 간다는 거. 그렇죠? 근데 우리들은 사실 영원한 삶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삶 속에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우리는 어떤 축복을 누려야 될까요? 우리 소원을 이루어주세요가 아니라 다윗과 같이, 다윗의 소원이 뭐였어요? 모든 영광 오직 주님만 받아주옵소서. 온 세상에 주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그 고백이 우리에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새해에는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최고의 은혜와 최고의 축복을 가지고 정말 하나님의 그 표대를 향하여서 정말로 달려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옵소서. 정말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우리 통해서 어, 관계된 모든 현장 가운데 나타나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